안녕하세요. 시와 인문학이 흐르는 시간 테마 한시입니다. 소리가 끊어졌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500년 전 춘추시대, 천하의 명인 백아가 자신의 거문고 줄을 스스로 끊어버린 날, 세상의 음악은 잠시 숨을 멈추었습니다. 그는 텅 빈 허공을 향해 이렇게 탄식했죠. 내 소리를 알아주는 이가 이제 세상에 없는데 연주하여 무엇하리요. 그의 친구 종자기. 백아가 높은 산을 생각하며 현을 뜯으면 태산처럼 웅장하구나 하고, 흐르는 물을 생각하면 황하처럼 도도하구나 하며 마음의 형상을 읽어내던 사람. 그가 떠나자 백아는 악기를 부수고 다시는 연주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백아절현이라 부릅니다. 그리고 마음의 소리를 알아주는 진정한 친구를 일러 지음이라 하죠. 오늘은 동서양을 넘나들며 진정한 우정, 즉 지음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당나라의 왕유, 영국의 셰익스피어, 그리고 한국의 함석헌. 세 사람이 보여주는 우정의 깊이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저희 채널이 더 깊은 인문학의 숲을 가꿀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당신에게는 그런 사람이 있나요? 나의 침묵마저 악보의 쉼표처럼 읽어주는 사람 말입니다. 1000년 전 중국 당나라의 위성이라는 곳에도 이별의 아침은 있었습니다. 왕유, 699년부터 759년까지 당나라 성당 시기를 대표하는 시인이자 화가였습니다. 그는 시 속에 그림이 있고 그림 속에 시가 있다는 평을 들을 만큼 뛰어난 예술가였죠. 왕유는 서역, 그 먼 모래바람 속으로 떠나는 친구 원희를 배웅하며 붓을 들었습니다. 원희는 안서도호부로 가는 사신이었습니다. 안서도호부는 지금의 신장 위구르 지역, 당시로서는 변방 중의 변방이었죠. 그가 쓴 시, 송원이사안서, 즉 원희가 안서로 가는 것을 보내며 쓴 시를 들어보시죠.
위성 조우 읍경진, 객사 청청 유색신, 권군 갱진 일배주, 서출 양관 무고인. 위성의 아침 비가 가볍게 먼지를 적시니 객사의 푸른 버드나무 빛깔이 더욱 새롭구나. 그대에게 권하노니 다시 이 술 한 잔을 비우게나. 서쪽으로 양관을 나서면 그곳엔 옛 친구도 없을 테니. 첫 구절을 보면 위성 조우 읍경진, 위성에 내린 아침 비가 가벼운 먼지를 적신다는 말입니다. 읍은 젖을 읍자로 살짝 촉촉하게 젖는다는 뜻이죠. 비에 젖어 더욱 짙어진 초록빛 버드나무. 이별하기엔 너무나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객사 청청 유색신. 객사 주변의 버드나무 색깔이 비에 씻겨 새롭게 빛난다는 겁니다. 버드나무는 중국에서 이별의 상징입니다. 류라는 발음이 머무르다는 뜻의 류와 같아서 떠나는 사람에게 버드나무 가지를 꺾어주며 머물러 달라는 의미를 담았죠. 그런데 세 번째 구절에서 시인의 진심이 드러납니다. 권군 갱진 일배주. 그대에게 권하노니 다시 한 잔 더 비우라고 합니다. 갱진은 다시 다하다, 즉 한 잔 더 마저 마시라는 뜻입니다. 이미 몇 잔을 마셨을 겁니다. 하지만 왕유는 계속 술잔을 권합니다. 떠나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늦추고 싶은 마음이죠. 그리고 마지막 구절, 이 시의 백미입니다. 서출 양관 무고인. 서쪽으로 양관을 나서면 옛 친구도 없을 테니. 양관은 실크로드로 가는 관문입니다. 여기를 넘어가면 사막과 이민족의 땅이죠. 고인은 단순히 아는 사람이 아닙니다. 오래된 친구, 마음을 나눈 벗을 의미합니다. 이 말은 단순히 아는 사람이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나의 지난날을 알고 나의 농담을 이해하고 나의 눈빛을 읽어줄 지음이 그 황량한 사막에는 없다는 쓸쓸한 선언입니다. 그래서 권하는 이 마지막 술 한 잔은 국경 너머의 절대 고독을 견딜 수 있는 유일한 온기였을 겁니다. 이 시는 후대의 양관 삼첩이라는 가곡으로 만들어져 이별의 노래로 불렸다고 합니다. 특히 마지막 구절, 서출 양관 무고인 을 세 번 반복해서 부르며 이별의 슬픔을 더했다고 합니다.
왕유의 우정은 함께 있음이 아니라 헤어짐에서 빛을 발합니다. 곁에 있을 때보다 떠나보낼 때 그 사람의 소중함을 더 깊이 느끼는 역설. 이것이 바로 지음의 본질입니다. 하지만 몸이 멀어진다고 마음마저 끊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지음은 때로 시간을 거스르기도 하니까요. 영국의 시인 윌리엄 셰익스피어,
1564년부터
1616년까지 세계 문학사에서 가장 위대한 극작가이자 시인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셰익스피어를 햄릿, 로미오와 줄리엣 같은 희곡으로만 기억하지만 그는 154편의 소네트를 남긴 뛰어난 서정시인이기도 했습니다. 셰익스피어는 깊은 밤 홀로 앉아 생각의 법정을 열었습니다. 지나간 세월, 놓쳐버린 기회, 이미 떠나간 소중한 얼굴들이 유령처럼 찾아와 빚을 갚으라며 그를 괴롭힐 때 그는 하나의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소네트 30번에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과거의 달콤한 침묵 속에서 기억을 소환할 때 나는 내가 원했던 많은 것들의 부재를 한탄합니다. 그리고 오래된 슬픔의 낭비로 나의 소중한 시간에 눈을 익사시킵니다. 그리고 이미 지불한 슬픔을 위해 새로이 애도하며 무거운 한숨으로 슬픔에서 슬픔으로 계정을 넘깁니다. 그러나 그대, 나의 친구를 생각하면 모든 상실은 복구되고 슬픔은 끝납니다. 셰익스피어는 이 시에서 법정과 회계의 용어들을 사용합니다. 세션, 계정, 지불, 손실, 복구. 마치 인생의 손익계산서를 작성하는 것 같습니다. 그는 과거를 돌아보며 후회와 슬픔의 빚더미를 발견합니다. 이루지 못한 꿈들, 잃어버린 사랑들, 되돌릴 수 없는 시간들, 이 모든 것이 그의 감정 계좌에 적자로 쌓입니다. 하지만 마지막 두 줄에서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대, 나의 친구를 생각하면 모든 상실은 복구되고 슬픔은 끝납니다. 영어 원문을 들어보시죠. But if the while I think on thee, dear friend, all losses are restored and sorrows end.
Restored는 회복되다, 복구되다는 뜻입니다. 파산 직전의 계좌가 단번에 흑자로 전환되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참 이상한 일이죠. 내 인생의 손익계산서에 적혀있던 빚더미처럼 쌓여있던 슬픔과 후회가 친구를 떠올리는 그 짧은 순간에 모두 정산된다니요.
우정은 그런 것인가 봅니다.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무너진 나를 다시 세우는 힘, 심리적 파산을 막아주는 든든한 자산. 백아는 친구가 죽자 줄을 끊었습니다. 더 이상 연주할 이유가 없다고 여겼기 때문이죠. 하지만 셰익스피어는 친구를 기억함으로써 계속 시를 썼습니다. 둘 다 지음을 잃은 슬픔을 말하지만 백아는 절망을 택했고 셰익스피어는 기억을 택했습니다. 당신의 우정은 어느 쪽에 더 가까운가요?
그리고 여기 우리에게 비수처럼 꽂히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단순한 낭만을 넘어 생을 걸고 답해야 할 질문입니다. 함석헌 선생은 물었습니다. 그대는 그 사람을 가졌는가? 함석헌, 1901년부터 1989년까지 한국의 사상가이자 독립운동가, 민주화운동가였습니다. 일제강점기와 군부독재 시대를 온몸으로 견뎌낸 지식인이었죠. 그는 평생을 감옥과 탄압 속에서도 민중의 편에 섰습니다. CR 사상을 주창하며 한 사람 한 사람의 존엄을 외쳤던 분입니다. 그런 함석헌 선생이 쓴 시, 그 사람을 가졌는가. 이 시는 단순한 우정의 찬가가 아닙니다. 생사를 넘나드는 극한의 순간들을 통해 진정한 친구란 무엇인지 묻는 철학적 질문입니다. 시 전문을 들어보시죠. 만리길 나서는 길, 처자를 내맡기며 맘 놓고 갈만한 사람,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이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에도 저 맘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탔던 배 꺼지는 시간 구명대 서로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잊지 못할 이 세상을 놓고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빙긋이 웃고 눈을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의 찬성보다도 아니 하고 가만히 머리 흔들 그 한 얼굴 생각에 알뜰한 유혹을 물리치게 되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천년부터 심상치 않습니다. 만리길 나서는 길, 처자를 내맡기며 맘 놓고 갈만한 사람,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이것은 일상적인 부탁이 아닙니다. 독립운동가가 목숨을 걸고 떠날 때, 혹은 의로운 일을 위해 감옥에 갈 때, 남겨진 가족을 맡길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느냐는 질문입니다. 두 번째 연, 온 세상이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에도 저 맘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함석헌 선생은 일제강점기의 독립운동으로, 해방 후에는 민주화 운동으로 수없이 고립되고 탄압받았습니다. 세상 모두가 그를 빨갱이로, 위험인물로 낙인 찍을 때 여전히 그의 마음을 믿어준 사람이 있었을까요? 세 번째 연이 가장 충격적입니다. 탔던 배 꺼지는 시간 구명대 서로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타이타닉호가 침몰할 때를 상상해보세요. 구명보트는 한정되어 있고 둘 중 하나는 살 수 있는 상황. 그때 서로 네가 살아라, 네가 살아라 하며 구명대를 양보할 수 있는 관계. 이것은 이론이 아닙니다. 실제 역사에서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이 동지의 목숨을 살리기 위해 자신이 총을 맞았습니다. 함석헌 선생은 그런 현장을 목격했고 그런 우정을 경험했습니다. 네 번째 연, 잊지 못할 이 세상을 놓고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빙긋이 웃고 눈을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죽음 앞에서도 미소 지을 수 있는 이유, 그것은 내가 사랑한 사람이 세상에 남아있다는 것, 그 한 사람 때문에 이 세상이 여전히 살만한 곳이라는 믿음입니다. 마지막 연이 이 시의 정점입니다. 온 세상의 찬성보다도 아니 하고 가만히 머리 흔들 그 한 얼굴 생각에 알뜰한 유혹을 물리치게 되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숨이 막힐 듯한 질문들입니다. 함석헌 선생은 이 시를 통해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주소록에는 친구가 몇 명입니까? 하지만 진짜 질문은 이겁니다. 그 중에 이런 친구가 단 한 명이라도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세 가지 지음을 만났습니다. 왕유는 떠나보내는 우정을 노래했습니다. 함께 있을 때보다 헤어질 때 더 간절해지는 이별이 오히려 사랑을 증명하는 역설을 보여주었죠. 셰익스피어는 기억하는 우정을 노래했습니다. 친구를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인생의 모든 손실이 복구되는, 기억이 곧 구원이 되는 우정을 말했습니다. 함석헌은 생사를 건 우정을 물었습니다. 내 목숨을 맡기고 내 가족을 부탁하고 내 양심의 거울이 되어줄 단 한 사람, 그런 사람이 있느냐고 우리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친구를 말하고 터치 한 번으로 관계를 맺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수백, 수천 명의 친구가 있습니다. 하지만 내 영혼의 현이 끊어졌을 때 그 침묵의 무게를 함께 짊어질 사람은 과연 몇이나 될까요? 양관을 넘어 사막으로 떠나는 나에게 마지막 술 한 잔을 따라줄 사람은? 타이타닉호가 침몰할 때 구명보트를 양보할 사람은? 그럼 오늘 함께 나눈 시들을 낭송으로 들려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이별의 슬픔 속에 우정을 담은 왕유의 송원이사안서입니다.
위성, 조의, 읍경진.
객사 청청 유색신.
권군 갱진 일배주.
서출 양관 무고인. 위성의 아침비가 가볍게 먼지를 적시니 객사의 푸른 버드나무 빛깔이 더욱 새롭구나. 그대에게 권하노니 다시 이술 한 잔을 비우게나. 서쪽으로 양관을 나서면 그곳엔 옛 친구도 없을 테니.
이어서 친구를 떠올리며 모든 슬픔이 사라진다고 노래한 셰익스피어의 소네트 30번 일부입니다.
Sonnet. When to the sessions of sweet silent thought I summon up remembrance of things past, I sigh the lack of many a thing I sought, and with old woes new wail my dear time's waste. Then can I drown an eye, unused to flow, for precious friends hid in death's dateless night, and weep afresh love's long since cancelled woe, and moan the expense of many a vanished sight. But if the while I think on thee, dear friend, all losses are restored and sorrows end.
과거의 달콤한 침묵 속에서 기억을 소환할 때 나는 내가 원했던 많은 것들의 부재를 한탄합니다. 그리고 오래된 슬픔의 낭비로 나의 소중한 시간의 눈을 익사시킵니다. 그때 나는 눈물을 흘립니다. 죽음의 끝없는 밤속에 숨겨진 소중한 친구들을 위해. 그리고 오래전 끝난 사랑의 슬픔을 다시 새롭게 울며 사라진 많은 모습들의 상실을 한탄합니다. 그러나 그대, 나의 친구를 생각하면 모든 상실은 복구되고 슬픔은 끝이 납니다.
마지막으로 생사를 건 우정을 묻는 함석헌의 그 사람을 가졌는가 입니다.
만리길 나서는 길 처자를 내맡기며 맘 놓고 갈 만한 사람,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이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에도 저 맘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탔던 배 꺼지는 시간 구명대 서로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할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잊지 못할 이 세상을 놓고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빙긋이 웃고 눈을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온 세상의 찬성보다도 아니 하고 가만히 머리 흔들 그 한 얼굴 생각에 알뜰한 유혹을 물리치게 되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오늘 테마 한시가 전해드린 지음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오늘 밤 전화기 속 수천 명의 목록들을 지나쳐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그 사람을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조용히 물어보세요. 나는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인가? 오늘 이야기가 마음의 평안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삶의 지혜를 품은 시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테마 한시였습니다. 고맙습니다.